가락국이 찬에 이르기를 하나의 자줏빛 새 끈이 드리워져 6개의 둥근 알이 내려왔는데 다섯은 각기 읍으로 돌아가고 하나만 이성에 남았구나 라고 하였으니 그 하나는 수로왕이 되었고 나머지 다섯은 각기 오가의 주인이 되었다. 군주가 되었다고 그랬는데 그건 주인이라고 해놨네. 금관가야가 다섯을 시들어 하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이는 수로왕이 가락국 즉 금관가야를 건국할 때 나머지 오가에도 함께 건국되었다는 의미다. 그래서 이를 토대로 육가야 개념이 생긴 것이다. 여기서 각기 읍으로 돌아갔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같이 건국되었다고 해요? 말이 안 되잖아. 수로왕을 세우고 그냥 자기 살던 곳으로 간 거예요. 주인이 되더니 군주가 되었다고 그랬으니까 황제국이고 이걸 어떻게 요렇게 <laughs> 주인이 되었다고 했네? 참 군주가 되었다고 그랬대. 군주가. 그 다음에 뭘? 나머지 오가에도 함께 건국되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어. 근데 이건 해석은 엄연히 잘못된 거예요. 분명히 다섯은 각기 읍으로 돌아갔다고는 자기 나라로 가서 나라를 세웠다고 이제 각기 읍으로 돌아가긴 읍으로 돌아갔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어떻게 같이 건국되었다고 보냐고. 이거는 말이 안 돼. 그리고 그 뭐지? 이영식 교수가 이제 그 육가야인데 오가야는 형제가 아니래요. 그럼 어떻게 한 상자 안에 나왔잖아. 그러면 남도 한 배, 나는 한 상자는 한 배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배에서 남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런 식으로 그 저기를 그 모욕을 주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모욕적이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어. 지금. 응? 각기 다섯 그 각기 읍으로 돌아갔고 이제 수로왕만 성에 남았대. 성에. <laughs> 이거는 조금 해석이 그 저긴데. 그러니까 각기 읍으로 돌아갔대요. <laughs> 왜 같은 소리만 하고 있어. 근데 나머지 오가에도 함께 건국되었던 의미다. 이게 왜 이게 각기 읍으로 돌아갔고 성이란데 그럼 각 성으로 돌아갔다고 그러던가 가서 건국식을 했다던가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남의 나라를 세우는데 와가지고 다른 나라를 세우는 게 이거 말이 되나요? 그럼 사절단을 보냈나? <laughs> 아무튼 이거는 엄청나게 잘못된 해석을 했어. 오가에도 함께 건국된 게 아니라고 그냥 각 읍으로 갔다고. 여기는 그 왕이 저기 그 가라국의 성에 성이라고 그래. 성. 여기는 읍이라고. 지도 그렇게 읍하고 성하고 같아요?